아, 안녕하세요. 어, 올림피아드 일 라운드 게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상대는 노르웨이의 이천육백육십일 그랜드마스터였고요. 어, 이번 경기는 굉장히 허무한 경기였어요. 왜냐면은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비숍 지 파이브, 나이트 비 세븐, 비숍 씨 포에서 이 식스라는 사이드라인, 거기서 또 퀸 씨 세븐이라는 많이 두어지지 않지만 어, 제가 판단했을 때는 좋은 수를 둬서 상대방을 어, 오프닝에서 생각을 계속 많이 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비숍 이 세븐까지 저는 알고 있던 수순이었고, 상대는 시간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썼죠. 여기까지 해서 저랑 이제 한 시간 차이가 나게 되는데, 음, 제가 본 수는 나이트 씨 식스였어요. 제가 준비했던 수는 나이트 씨 식스였고, 그럼 나이트 이 파이브 이후에 강제 수순이 진행되고 결국에는 백이 살짝 유리하지만 흑도 괜찮은 그런 포지션으로 귀결이 되거든요. 그런데 제가 기억했던 게, 왜 제가 나이트 씨 식스만 준비했던 이유가 나머지 수들은 다 흑이 유리하다고 엔진은 평가를 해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수들을 어, 미처 보지 못했고요. 근데 상대가 결국에 오래 생각하고 룩 디 원을 했죠. 그리고 여기서 저는 어, 이 경기에 가장 중요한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. 어, 제가 한, 굉장히 잘못했던 부분이 지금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는 거를 간과했어요. 그래서 제가 한 팔 분 생각하고 castling을 했죠, 보시면. 그런데 이게 그냥 게임을 지는 수고, 제가 뒀어야 했던 수는 나이트 이 파이브였습니다. 제가 이 수를 두지 않은 이유는요, 백이 당연히 에프 포를 할 거고, 이 다음에 나이트 식스를 할 거고, 결국, 결국에 흑은 castling을 못하고 킹 에프 에잇 같은 수를 둬야 되고요. 아니면 여기를 먼저 잡아서 구조를 망가뜨리고 나이트 식스를 할 수 있겠죠. 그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, 백이 그냥 천천히 이쪽 폰들을 밀기만 해도 어, 백의 그 피스에 대한 보상이 꽤나 확실해 보였고요. 그래서 이 포지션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물론 그렇다 해도 흑이 당연히 피스가 up이니까 어, 이 포지션도 만족하면서 들어가는 게 맞는데, 저는 그니까 상대가 오래 생각했는데 당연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특히 이렇게 강한 지엠이면. 그런데 굉장히 그냥 상대의 생각을 간과하는 어, 수를 두게 됩니다. Castling. 사실상 이 이후에 게임은 끝났어요. 이 포지션이 제가 나이트 에프 에잇까지 두고 잠시 어, 화장실을 갔는데요. 갑자기 머릿속에 나이트 이 식스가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나이트 이 식스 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뭔가 굉장히 큰일이 났음을 직감을 했고요. 어, 제가 그래서 나이트 이 식스, 아니, 나이트 에프 에잇 하고 상대방이 이걸 두더라고요. 그러면 이건 사실 이거를 준비하는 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 시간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한, 처음에는 분명히 뭔가 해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저는 castling이 그렇게 안 좋은 수라, 수일 거라고 어, 미처 상상을 못했기 때문에.
여기서 분명히 뭔가 흑이 풀어낼 만한 방법이 있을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계산을 시작했어요. 뭐 여기서 에이치 식스, 에프 식스, 비숍 비 세븐, 퀸 씨 파이브, 에이 파이브, 어, 퀸 디 세븐 이런 수들을, 네, 방금 말한 이 여섯 개의 수들을 집중적으로 계산을 했는데요. 근데 아무리 아무리 계산을 해도, 어, 다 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미 가망이 없는 상황인 걸 그제서야 눈치를 챘는데, 그러면은 대체 내가 뭘 잘못했지? 왜냐면 내가 열두 번째 수까지는 분명히 엔진에 의해서 검토가 된 오프닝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castling 한 이후에는 사실상 강제 수순이고, 여기, 여기까지는 강제 수순이고요. 그 말, 그 말은 castling이 blunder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게임 중에 깨달았어요. 왜냐면 여기서 분명히, 그러니까 제 오프닝 철칙이 뭐냐면 내가 잘못한 게 없으면은 포지션이 괜찮아야 된다가 제, 어, 제 생각이고, 항상 그래요. 체스가 내가 잘못한 게 없으면 포지션이 나쁠 수가 없어요. 근데 여기서 한참 생각하니까 내가 잘못한 게 있는 거야. 근데 그게 뭐냐? castling밖에 없어요. 잘못한, 잘못했을 만한 게 castling밖에 없어요. 다른 수는 그 여지가 없어요. 그래서 네, 저도 깨달았죠. castling이 잘못됐구나 하고. 그래서 비숍 비 세븐 이거는 그러니까 다른 수가 다 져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간 거고요. 근데 이것도 소거법으로 다 지니까 어쩔 수 없이 했고, 이것도 어쩔 수 없이 했는데 뭐 어차피 그러니까 끝났어요. 이미 이미 끝났고, 네, 상대가 멋지게 체크메이트를 합니다. 지 포로 이제 다음 수를 체크메이트를 막을 수가 없고요. 네, 그래서 굉장히 아쉬운 경기였어요. 왜냐하면 제가 나이도프 비숍 지 파이브 라인, 라인 상대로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한 이 라인을 어, 분명히 굉장히 강한 상대를 상대로 아주 좋게 들어갔는데, 내가 모르는 수가 딱 하나 나오자마자 실수를 하는데 그 실수가 복구 불가능한 실수라는 게 어, 굉장히 허무한 경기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날카로운 나이도프 같은 날카로운 오프닝을 쓸 때는 한 수를 잘못 두면 그냥 게임이 끝난다 라는 점을 더더욱 확실하게 느끼게 됐습니다. 네, 시작이 좋지 않지만 다음 경기를 기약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